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는 오늘 돈이 마귀다 란 제목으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. <clears throat> 언제부턴가 좌파 새끼들이 돈을 알게 되었습니다. 그때부터 좌파 새끼들은 금융시장에 대가리를 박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대한민국 은행들은 그들의 작전에 의하여 좌파들의 이용 대상으로 바뀌어 갔습니다. 그 결과 지금의 대한민국이 된 것입니다. 암호화폐, 지역 상품권을 가장한 지역화폐, 백화점 상품권, 기타 상품권, 이러한 좌파들의 숨은 계략이 몇십 년에 걸쳐서 공산주의자들의 밀약이 자행되었던 것 같습니다. 애국동지 여러분, 불과 1, 2년 전에 대한민국에서도 암호화폐 공장 광풍이 일었던 것 아시죠?
네.
그때 그 암호화폐 공장이 중국 공산당 놈들과 대한민국 종북 주사파 놈들이 수행으로 추정되는 일들이 청와대와 금융권에서 다단계 사기 집단에 벌어지고 있었던 것 기억나실 겁니다.
네.
그런데 지금 대한민국 국회의원이란 자들은 어느 한 놈 거론하지 않고 있습니다. 제가 약 5개월 전에 한미자유연합 TV에서 미 연방준비제도위원회와 연방제도위원회의 달러에 대하여 방송한 적이 있습니다. 이제 화폐의 기능은 사라졌다고, 즉 화폐의 기능을 상실시킨 놈들은 중국 공산당 새끼들과 종북 주사파 새끼들입니다. 그래서 트럼프 행정부와 미국에서는 화폐의 기능을 잠시 동안 특단의 조치를 통하여 다른 통화 정책으로 전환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돈은 마귀다라고 제목을 달아보았습니다. 거기에 기회주의자들의 부도 한몫을 했습니다. 그래서 미국 연방준비제도위원회에서 왜 동전만 찍어내는지 이제서야 이해가 갈 것 같습니다. 지폐를 찍어내는 로스차일드, JP 모건, 록펠러의 행포를 막아내는 트럼프 대통령님의 대단한 결단력에 박수를 보냅니다. 감사합니다.